요새 연예인들 보면 보톡스 맞아도 잘 티가 안 나죠? 이마 보톡스를 주입하는 트렌드가 요새는 좀 더 자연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피부를 연구하는 더마랩 피부과전문의 김동하입니다. 여기 보톡스 맞아보신 분 계신가요? 네네네. 어, 꽤 계시네요. 요즘 보톡스 맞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은데요. 보톡스는 가격도 합리적이고 시술 효과도 뚜렷해서 아마 가성비 좋은 피부과 시술을 꼽으라고 하면 저도 보톡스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보톡스에 대해 복잡한 이야기는 일단 접어두고 제일 많이 시술받는 이마, 미간, 눈가 보톡스에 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보톡스, 피부과 선생님과 상담받을 때 어떤 점을 체크하면 좋을지 똑똑하게 시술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스킨보톡스와 근육보톡스는 보톡스를 맞는 목적과 주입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나는 이마, 눈가, 미간 이런 얼굴에 생긴 잔주름을 없애고 싶다 하는 분들은 스킨보톡스를 맞으면 됩니다. 근데 나는 어금니를 딱 물었을 때 요 귀밑 사각턱 부위에 저작근이 많이 튀어나왔다거나 어, 종아리나 승모근 근육이 유난히 발달해서 좀 더 갸름하게 만들고 싶다 하는 분들은 근육에 보톡스를 맞아야 됩니다. 스킨이냐 근육이냐 하는 차이는 보톡스를 맞는 목적에 따라서 나눠지고 주입 테크닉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우선 근육 보톡스에 주입할 때는 근육이 발달한 부위에 세네 포인트 정도를 주사를 합니다. 스킨 보톡스는 말 그대로 피부 겉 피부인 표층에 보톡스 약물을 주입해서 피부 주름, 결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즉 근육의 움직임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피부만 자연스럽게 펴주는 원리인 거죠. 스킨 보톡스를 가장 많이 맞는 부위는 아마 이마, 미간, 눈가일 겁니다. 이 세 부위가 관심이 가장 많기도 하고 주름이 제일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부위를 집중적으로 어떻게 맞는지 설명드릴게요. 이마는 사람 모양마다 다른데요. 본인이 북방개형으로 이마가 좋은 편인지 남방개형으로 이마가 넓은 편인지 알려면 헤어라인으로부터 눈썹까지 이마 길이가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지 보고 이게 중간 형태이고 이거보다 좁은지 넓은지 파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마는 손바닥으로 만져보면 생각보다 넓습니다. 거의 얼굴 뺨 전체 크기인데요. 이마 보톡스를 맞을 때 전통적인 근육 보톡스 방식으로 두 줄로 열 포인트를 맞는 교과서적인 방식이 있어요. 이렇게 맞으면 뭔가, 어, 좀 빤빤하고 인위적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한 포인트의 용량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결과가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눈을 뜰 때 무겁게 느껴지는 그런 불편한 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보톡스 약물이 빠지면서 이런 증상이 점차 나아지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마 보톡스를 주입하는 트렌드가 요새는 좀 더 자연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요새 연예인들 보면 보톡스 맞아도 잘 티가 안 나죠? 요즘 이마 보톡스는 눈이 무겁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이마가 약간 움직여지게 맞는 게 포인트입니다.
보톡스를 맞기 전에 눈을 치켜져서 이마 주름을 만들어 본 뒤에 이마 주름 형태가 어떤지 파악하고 이마 피부와 접하면서 주름이 생기는 포인트를 스킨보톡스 형식으로 정확하게 소량씩 분주하여 주입합니다. 이러면 더 적은 양으로도 눈이 무겁지 않고 자연스럽게 맞을 수 있습니다. 이마 주름을 만들어 보면 가장 이마 주름이 잘 생기는 이마의 언덕 같은 부위가 존재하는데요. 그 선을 경계로 그 주변을 포함해서 위쪽으로 스킨보톡스 형식으로 맞으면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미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보톡스를 놓는 부위는 좀 더 넓습니다. 눈썹 사이 주름이 생기는 미간 세로 주름을 포함해서 미간 아래 콧잔등이 생기는 미간 가로 주름, 콧잔등과 눈가 사이에 발생하는 버니 노즈라고 하는 콧잔등 주름도 같이 평가해서 주름이 있다면 함께 보톡스를 시술하는데요. 내 주름이 세로인가 가로인가 궁금하신 분들은 친구나 가족들한테 한번 봐달라고 하고 눈을 꼭 한번 감아보세요. 눈을 꽉 감고 찡그렸을 때 눈썹 사이에 십일자 두 줄, 내천자 세 줄, 어떤 파이 형태로 복합적으로 나타나는지 X자 형태로 나타나는지 근육 모양이 생기는 것이 이게 어, 미간 세로 주름입니다. 이 모양에 따라서 보톡스를 넣는데요. 어, 미간 중심부에는 좀 깊게 근육 보톡스로 시술하고 바깥쪽 부위는 좀 더 얇게 스킨 보톡스로 시술합니다. 미간 이마 쪽까지 넓게 분포되는 경우에는 미간 보톡스만 맞아도 이마 주름 가운데 부위까지 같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부위만 맞으면 상대적으로 이마 바깥쪽 주름이 심해져 보이거나 눈썹이 사무라이처럼 치켜 올라갈 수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놀라지 말고 이마 보톡스까지 같이 시술을 받으세요. 미간 가로주름은 어, procerus muscle을 공략하면 좋아진다고 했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고요. 미간 주름뿐만 아니라 어, 눈 둘레근도 확장돼서 주름이 같이 형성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다양한 움직임에 따라 얇은 피부 주름이 많이 생기는 부위이기 때문에 좀 더 섬세하게 스킨보톡스 시술을 해주면 좋아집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만족도가 큽니다. 특히 미간 주름이 심하신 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인상 쓰는 것처럼 오해를 받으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때 이 미간 가로주름에 보톡스를 맞으시면 인상도 좋아지시고 좀 더 어려 보이는 효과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콧잔등과 눈가 사이에 발생하는 콧잔등 주름을 개선해야 결국 미간 가로주름도 힘이 같이 약해져서 좋아집니다. 특히 눈 안구속에 근육 번들이 잡히면서 주름이 생기는 분들은 이 부위를 한 포인트만 잡아줘도 인상이 부드러워지고 콧잔등이 세게 버니토끼처럼 잡히는 게 좋아져서 효과가 좋습니다. 눈가 보톡스는 주로 눈 바깥쪽에 까치발 모양으로 생긴 주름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눈가주름이 심한 분들은 근육층까지 포함해서 깊숙이 놓는 때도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하려면 일단 스킨보톡스로 맞아보는 게 더 좋습니다. 눈가 외측으로 방사 형태로 봤을 때 가장 주름이 심한 가운데 주름 부위를 포함해서 삼, 사 포인트 혹은 다섯 포인트로 나누어서 맞는데요. 윙크했을 때 눈가 주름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면서 보톡스를 놓습니다. 대략 눈가 끝에서부터 일 센티미터 정도 바깥에서부터 시술을 받고 그 안쪽까지는 잘 놓지 않습니다. 눈꺼풀이 내려오거나 눈을 오히려 시원하게 더 잘 뜨고 싶은 경우에는 눈꺼풀 올림근을 살짝 자극해서 한 포인트 정도 같이 놓으면 눈이 더 커 보이기도 합니다. 눈 아래쪽 주름이 심하면 그쪽으로 한 포인트 더 시술하고요. 눈 뒤트임 부위에도 한 포인트 시술해서 눈이 더 이렇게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소위 뒤트임 보톡스라고 합니다. 다음 영상은 턱이 갸름해 보이는 보톡스, 사각턱 보톡스와 V라인 보톡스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더말의 피부과 전문의 김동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